안녕하세요. 오늘은 소목 정석강의 다섯 번째 편으로 흑이 걸쳐올 때 백이 두 칸 높은 협공 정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백이 두 칸 높은 협공으로 둘 때 흑의 응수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. 먼저 가장 오래된 정석인 마늘모로 두는 수가 있습니다. 흑이 마늘모로 둘 때 백은 날일자로 받고 흑은 귀에 날일자로 달린 다음 백이 상변에 벌리는 것까지 과거에 두었던 정석입니다. 예전에는 이 정석이 흑이 나쁘다고 했지만 인공지능은 생각보다 흑이 둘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당시에 마늘모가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하자 이후 흑이 나온 응수 중에 두 칸 뛰는 수가 있습니다. 백은 두 칸으로 받고 흑이 날일자로 쉬어가는 게 정석으로 백이 여기서 나와 끊는 선택을 합니다. 흑은 이 장면에서 막아가는 수가 정수로 백이 이 선에 젖혀간다면 흑은 한 칸 뜁니다. 여기서 백이 늘어가면 흑은 한 점을 단수치고 백이 나갈 때 흑이 쌍립으로 둡니다. 백은 약점을 지키기 위해 마늘모로 교환을 하고 중앙 두 점을 움직여야 되는데 이 싸움은 흑이 유리한 싸움이 됩니다. 그래서 백은 한 점을 늘어가는 수가 정수로 흑은 상변에 젖히고 백이 받을 때 중앙에 한 칸 뛰어나갑니다. 계속해서 백은 마늘모로 붙이는 교환을 하고 두 칸을 벌립니다. 흑은 한 칸 뛰어서 두 점을 공격하고 백도 같이 한 칸 뛰어나가면서 정석이 마무리됩니다. 이전으로 돌아와서 흑이 상변에 막을 때 백이 늘어가는 방법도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흑은 한 칸 뛰어서 받고 백은 반대로 늘어가는 게 정수입니다. 흑은 마늘모로 받을 때 백이 중앙에 날일자로 쉬어가게 되는데 흑이 여기서 가장 무난한 수는 귀에 한 칸 붙이는 수입니다. 백은 늘어서 둔 다음 흑이 연결할 때 날일자로 씌워서 두 점을 잡고 흑은 중앙에 날일자로 달리면서 정석이 마무리됩니다. 이전으로 돌아와서 흑이 두 칸으로 뛰면 최근에는 마늘모로 붙이는 수도 있습니다. 흑은 늘어서 두고 백이 한 칸으로 받으면 날일자로 붙여갑니다. 백은 젖혀서 받고 흑은 치받는 선수 교환을 한 다음 좌변에 다가가서 백 한 점을 공격합니다. 백이 중앙에 마늘모로 나오면 흑이 좌하귀에 걸쳐가면서 정석이 마무리됩니다.
이제 흑이 마늘모랑 두 칸 뛰는 수 말고 최근에 많이 두고 있는 수는 바로 날일자로 씌워가는 수입니다. 흑이 날일자로 씌울 때 백이 간명한 선택을 하고 싶으면 밑으로 밀어가는 수도 가능합니다. 흑은 늘어서 두고 백은 날일자로 받는 게 보통으로 흑이 좌변에 다가가면 백이 날일자로 달려서 흑의 약점을 노립니다. 흑은 약점을 보강하고 백이 귀에 늘어갈 때 중앙 눈목자로 달리는 수가 정수입니다. 백은 좌변에 한 칸 붙여가서 백돌들을 강화하고 흑은 젖히고 늘어간 다음 좌하귀에 걸쳐서 실리를 차지합니다. 그리고 백이 한 칸 뛰어서 흑을 공격할 때 흑이 날일자로 어깨 짚으면서 정석이 마무리됩니다. 이전으로 돌아와서 백이 밑으로 미는 수가 간명한 수라면 가장 복잡한 수는 바로 나와 끊는 수입니다. 백이 나와 끊었을 때 과거에는 흑이 한 칸 붙이는 수가 정석이었습니다. 백은 늘어서 두고 흑도 같이 늘어서 둔 다음 백이 날일자로 씌워서 한 점을 잡을 때 흑이 젖혀가면서 정석이 마무리되었습니다. 인공지능은 이 모양을 백이 유리하다고 판단해서 지금은 없어진 정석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흑은 이 장면에서 한 칸 붙이는 수가 아니고 상변에 막아가는 수가 정수입니다. 백은 이 선에 젖혀가야 되고 흑도 같이 젖힌 다음 백이 한 점을 연결할 때 흑이 끄는 한 점을 단수칩니다. 백은 한 점을 살려야 되고 흑이 한 칸으로 받게 되면 백은 여기서 두 가지 응수가 있는데요. 먼저 귀에서 한 칸 뛰는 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백이 한 칸으로 뛸 때 예전에는 흑이 장문으로 씌우는 수를 많이 두었습니다. 백은 두 점을 움직이기 위해 나와 끊어가고 흑은 돌려치면서 좌변 흑을 버리는 선택을 합니다. 백이 한 칸 뛰면서 마무리되어 예전에는 자주 두었지만 지금은 백의 실리가 커서 잘 두지 않는 모양입니다. 흑이 다른 방법으로 마늘모로 나오는 수도 생각할 수 있지만 백이 상변에 계속 밀어가는 수가 있습니다. 백이 여기까지 밀어가고 좌변을 끊어가면 흑은 단수쳐서 두 점을 버릴 수밖에 없는데 흑이 좌변을 관통하더라도 백이 잡은 두 점이 요석이라서 이 진행은 백이 우세합니다.
그래서 백이 한 칸 뛴다면 흑은 좌상귀에 찌르고 백이 막을 때 이 선으로 막는 수가 정수입니다. 백의 다음 수는 한 칸으로 씌우고 흑은 좌상귀 한 점을 잡는 게 정수입니다. 그리고 백이 중앙에 밀어가는 교환을 한 다음 상변 이선에 옆구리 붙여서 귀에 백돌들을 살리는 선택을 합니다. 흑은 중앙에 밀어가고 백이 쌍립으로 받을 때 상변에 붙이는 선수를 합니다. 이후 백이 좌상귀에 내려서면 좌변에 붙여가서 집을 넓혀가고 백은 젖히고 호구치면서 정석이 마무리됩니다. 백이 귀로 한 칸 뛰는 수 말고 가장 복잡한 수는 바로 한 칸으로 씌우는 수입니다. 여기서 흑의 응수는 세 가지가 있는데 그나마 가장 간명한 수로는 좌변에 한 칸 뛰는 수입니다. 백은 귀에 한 칸으로 받고 흑이 좌변에 밀어갈 때 백이 한 칸 뛰어서 받습니다. 계속해서 흑이 좌상귀에 찌르는 교환을 하고 이선으로 막아갈 때 백은 좌변에 호구쳐서 막아갑니다. 흑이 밀어가는 교환을 하고 중앙으로 찔러가면 백은 두 점을 움직입니다. 이후 흑이 상변에 늘어갈 때 백이 중앙에 막는 수는 대학수로 흑이 한 점을 단수치고 백이 연결할 때 중앙에 늘어가게 되어 백 넉 점이 잡힙니다. 그래서 백은 여기서 한 칸 뛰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. 흑이 중앙으로 나온다면 백이 석점을 연결하게 되어 흑은 상변이 약해져서 당장 밀고 날일자로 둬서 살아야 되는데 백이 이선에 옆구리 붙여간 다음 귀에 한 점을 연결하게 되어 이 진행은 백이 우세합니다. 그래서 흑은 이 장면에서 한 칸 자리에 뚫어가는 수가 정수로 백은 석점을 살려야 되고 흑은 중앙을 선수로 뚫어간 다음 좌상귀 한 점을 잡게 됩니다. 이후 백은 상변에 옆구리 붙이고 흑은 두 점을 연결한 다음 백이 넘어가면서 정석이 마무리됩니다. 이전으로 돌아와서 백이 한 칸으로 씌울 때 흑이 날일자로 달리는 수도 있습니다. 백은 한 칸으로 붙이고 흑은 치받는 교환을 한 다음 좌변에 한 칸으로 벌립니다. 백은 좌변에 막아가고 흑이 이선으로 젖혀갈 때 중앙에 꼬부리는 수를 둡니다. 흑이 한 점을 연결하면 백이 상변에 옆구리 붙이는 맥점이 있습니다. 흑이 중앙으로 나가는 수는 백이 자동으로 두 점을 연결하게 되어 흑이 상변을 보강할 때 백이 좌변을 끊어가서 흑이 곤란해집니다.
그래서 흑은 가만히 받는 수가 정수이지만 이 모양도 백이 중앙을 막아가는 수가 선수로 흑이 한 칸으로 받을 때 좌변을 끊어가게 되어 결국 패싸움이 되는데 이 패는 초반에 흑의 패감이 모자른 상황이라서 백이 우세합니다. 그래서 백이 꼬부릴 때 흑은 가만히 이선으로 있는 수가 정수입니다. 백은 한 점을 끊어잡게 되고 흑은 이선의 쌍립으로 받습니다. 계속해서 백이 좌변을 막아가고 흑이 상변을 밀어가는 교환을 한 다음 한 칸으로 약점을 지킵니다. 백이 일선으로 내려서서 살리려고 할 때 흑은 옆구리에 붙여가서 수를 늘리는 작업을 합니다. 계속해서 백이 한 칸으로 씌우더라도 흑이 이선으로 밀어간 다음 백이 늘어갈 때 한 번 더 한 칸으로 뜁니다. 얼핏 보면 흑이 패망선으로 기어가고 있어서 망한 것처럼 보이지만 흑이 좌상귀에 백을 잡기 위해서 밑으로 기어간 것이고 백도 하변을 벌려서 좌중앙 큰 모양을 차지하게 되어 정석이 마무리가 됩니다. 마지막으로 백이 한 칸으로 씌울 때 흑의 응수로는 마늘모로 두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백은 한 칸으로 붙이고 흑은 좌변에 한 칸으로 벌리는 게 정수입니다. 백이 먼저 좌변에 막아간다면 흑이 이선에 젖혀갑니다. 백은 꼬부리게 되고 흑은 여기서 한 점을 연결합니다. 지금 백이 상변에 붙이는 수는 안되는 수로 흑이 중앙에 나간 다음 백이 두 점을 연결할 때 상변을 보강합니다. 백이 좌변을 끊어서 패를 하려고 해도 흑이 패 모양을 만든 다음 백이 따낼 때 좌상귀에 옆구리 붙이는 수가 있어서 이 진행은 백이 곤란한 모습입니다. 그래서 백은 그냥 중앙을 잇는 수가 정수로 흑이 찌르는 수를 둘 때 백이 상변에 붙이는 맥점을 둡니다. 흑은 두 점을 연결해야 하고 백이 젖혀간 다음 흑이 중앙으로 나갈 때 한 칸으로 씌워갑니다. 계속해서 흑이 한 점을 끊어가고 백이 늘어갈 때 상변에 마늘모로 둬서 살아갑니다. 백은 옆구리 붙이는 교환을 하고 단수치는 활용까지 모두 한 다음 좌중앙을 막아가는 게 정수라고 합니다. 이후로 흑과 백이 각자 살아간 다음 흑이 상변에 옆구리 붙이면서 정석이 마무리됩니다.
돌아와서 흑이 한 칸으로 벌릴 때 먼저 밀어가는 수도 있습니다. 흑은 귀에 옆구리 붙여가고 백이 늘어서 차단하면 흑이 한 점을 연결하고 백은 막아갑니다. 흑이 여기서 중앙을 찌르는 교환을 하고 좌변을 밀어가는 수를 생각할 수 있지만 백이 좌변에 치중하는 수가 있습니다. 흑은 한 점을 차단해야 되는데 백이 좌변에 이 단 젖혀가는 수법이 있습니다. 여기서 흑의 최선은 중앙을 끊어가는 수로 백이 약점을 보강하면 흑도 좌변을 살리는 진행으로 갑니다. 이후 백은 끊어간 한 점을 단수쳐서 몰아가게 되어 백이 주도권을 잡아가게 됩니다. 그래서 흑이 백에게 주도권을 내주기 싫으면 상변을 지키는 게 정수입니다. 백은 좌변을 막아가게 되고 흑은 일선에 막는 교환을 하고 이선으로 늘어서 살아갑니다. 백은 귀에 단수쳐서 살아야 되고 흑이 중앙에 나와 끊으면서 전투가 시작되는데 이 싸움은 인공지능도 판단하기 힘들 정도로 복잡한 전투가 됩니다. 여기까지 소목에서 두 칸 높은 협공 정석을 알아봤는데요. 가장 복잡한 정석 중 하나인 만큼 변화를 다 보여드리기는 어려운 정석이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두 칸 낮은 협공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